오월 마지막 주 냥코소식 한마바키 콜라보 개최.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유월 구일 월요일까지 한마바키 콜라보가 개최됩니다. 콜라보 한정 강습 스테이지가 날짜별로 개최됩니다. 지상 최강의 남자들 스테이지, 전설의 덤벨을 얻을 수 있는 스테이지입니다. 적구성, 배율 정보는 채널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설의 덤벨은 이벤트 뽑기에서 한마바키 한정 캐릭터를 뽑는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랭킹 해방 개최, 한마바키 울슈레들만 출연하는 냥코도장이 개최되었습니다. 콜라보 기념 로그인 스탬프, 오일째 한정 캐릭터, 십일째 레티, 십이일째 냥키, 나머지는 전설의 덤벨을 지급합니다.
울트라 슈퍼레어 확정 뽑기 기간은 유월 사일부터 구일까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란 스테이지가 삼 일간 개최됩니다. 이번 주 뽑기는 확정 뽑기가 없습니다. 다음 주에 바퀴 확정 그리고 정규 확 뽑이 네 개나 있으니 통조림은 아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